신앙훈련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만나게 되었네요. 우리 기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신앙훈련으로 다시 한번 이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배우는 기쁨이 우리에게 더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이제 온라인 개학으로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지치지 않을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더 하나님 말씀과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도 잘 배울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끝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도 이렇게 만났어요. 전도사님이랑. 네, 이, 오늘은 전도사님 피피티를 더 준비했습니다. 저번 시간 우리 복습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복습하자. 자, 우리 저번 시간에는요, 이 지도, 뭐 거의 이 지도만 가지고 했었죠. 우리 노래랑 이렇게 배우면서 했었는데요. 자, 이번 주는 이 마우스 커서도 좀 보일 것 같아요. 함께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홍해를 건너서 이제 하나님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는 건데요. 자, 가나안 땅 며칠이면 갈 수 있었다고 했었죠? 바로 십일 일 길이었다고 했어요. 십일 일. 자, 그런데 얼마나 걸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 사십 년, 무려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라고 했었습니다. 참 많은 이야기들이 이, 이 광야 안에서 담겨져 있는데요. 우리가 뭐 기억할 것들, 홍해를 건넌 것, 그리고 이 시내산에서 십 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낸 것, 느보산에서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된 것, 이 정도 기억하기로 했습니다. 네, 십일 일 거리를 사십 년 동안 가게 된 것, 시내산에서 십 계명 받은 것, 가데스, 가데스 바네아의 정탐꾼 이야기 함께 살펴봤어요. 자, 우리 지금 십 계명 기억하고 있죠? 일, 다, 이, 우, 삼, 이, 사, 안. 네. 이 친구 잘 하고 있을 거라고 믿고 오늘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보시다시피 가나안 정복 시대입니다. 자, 이제 가나안으로 가기까지 광야라는 시간을 지났어요. 이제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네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야기예요. 가나안에 들어갔습니다. 자, 먼저 두, 열두 명의 정탐꾼을 이미 보냈었어요. 안녕하세요. 열두 명 보냈었었죠? 네, 가데스 바네아에서. 자, 오늘은 더 뒷부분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있을 때 두 명의 정탐꾼을 또 한 번 가나안에 보내게 되는데요. 바로 가나안 입구에 있었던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여리고 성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고 이제 거기서 라합이라는 여자를 통하여서 이들이 살아서 돌아오게 되었죠. 네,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에 있었고 여리고에 있던 여인 라합, 이 라합이라는 여자가 있었다는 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돌아와서 그곳이 어떤 곳인지 알았습니다. 이제 가면 되겠죠, 여리고로. 자, 그런데 여리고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관문이 있었습니다. 바로 요단강이었어요. 자, 여기 있는 그림 어떤 그림인 것 같나요? 자, 이 그림은 홍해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집트에서 나와서 마주했던 그 홍해의 이야기인데요. 자, 이 이야기가 다시 왜 전선 이 그림을 왜 갖고 왔을까요? 이와 거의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가기 위해서는, 여리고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요단강을 반드시 건너야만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건널 수 있을까요? 건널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을 가라고 하셨어요. 자, 어떻게 가라고 하셨나요? 자, 여기 빨간색 글씨 여호수아 삼 장 삼 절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네, 레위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들고 앞에 갈 거니까 너희는 그곳을 따르기만 해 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죠. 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갔더니요, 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 물에 잠길 때, 네, 우리 빨간색 글씨만 읽어볼까요? 십육 절. 물이 그쳤고요. 온전히 물이 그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결과 어떻게 됐죠? 백성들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똑같아요. 홍해의 이야기와 똑같습니다. 이렇게 그치고 끊어지게 되어서 그곳을 지나갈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자, 더 놀라운 일이 있어요. 요단 가운데 마른 땅을 지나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모든 백성, 이백만이 넘는 모든 백성이 가-, 건널 때까지 마른 땅을 지나갔대요. 자, 조금 전까지만 해도 분명 이렇게 물로 덮여져 있던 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가 말라 있었대요. 놀랍지 않나요? 네, 되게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요단강을 건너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자, 그렇다면 이것이 그냥 뭐 하나님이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셨다? 이것에서만 끝나는 일이었을까요? 왜 요단강을 홍해처럼 이렇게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지나가게 하셨던 것일까요? 또 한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지도자 여호수아 때문이었어요.
자, 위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단강을 건넌 사건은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신 사건이다 라는 거예요. 자, 모세를 통하여서 모세가 두 손을 높이 들었을 때 홍해가 쫙 갈라졌던 것처럼 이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요단강을 건너게 하심으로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완전히 인정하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 되었던 것이죠. 그것이 여호수아 사 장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빨간색만 읽어볼게요. 빨간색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존경했듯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 그를 존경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홍해 사건을 통해서 아, 모세가 우리를 이끌어줄 지도자구나, 이것을 경험했던 것처럼 이 요단강 사건을 통해 여호수아가 우리를 인도해줄 지도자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그를 존경하게 되는 사건이었다라는 거예요. 요단강은 이런 의미가 또한 가지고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예요. 정복. 이제 가나안에 들어갔죠. 가나안에 있는 이제 원래 살고 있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땅에서도 이제 그 사람들이 다 내쫓고 자신들의 땅으로 만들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칠 년 동안 이 전쟁이 있었는데요. 자, 전쟁의 성적은 이래요. 서른한 번 싸워서 서른 번을 이겼고 한 번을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바로 이 패배였죠. 왜 패배하게 되었을까? 왜 졌을까? 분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백성들이었는데 왜 졌을까라는 거, 그것만 좀 주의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가지 전쟁만 우리가 기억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여리고성이었어요. 여리고성 우리 친구 너무 잘 알고 있죠? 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런 싸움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무슨 방법이었어요? 네. 성을 도는 거였어요. 빙글빙글. 하루에 한 바퀴씩, 그 마지막 날에 일곱 바퀴 돌고 나팔을 불며 함께 크게 외쳐라. 그러면 여리고가 무너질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네. 하나님이 믿음을 요구하시는 전쟁이었기 때문이죠. 모든 여호수아에 나오는 정복전쟁은 동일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했는지, 하나님을 믿으며 이 전쟁을 했는지, 이것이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여리고성을 이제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자, 정복했을 때 하나님께서 또한 하셨던 명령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여리고성에 있는 여리고 사람들의 이 재산들을 손대지 말라라는 것이죠. 왜냐? 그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이, 뭐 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 뭔가 도둑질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숨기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죠. 이 사람 이름 바로 아간입니다. 아간. 자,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이 명령을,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게 된 거였어요. 여리고성에 들어가니까 좋은 게 너무 많은 거죠. 네. 그래서 이것을 몰래 자신 주머니 속에 넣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 네. 자, 그 결과가 바로 이 일 패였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과 약속을 어겼을 때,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은 승리를 주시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여리고성 다음의 전쟁이 바로 아이성이었는데요. 아이성은 여리고보다 훨씬 더 정복하기 쉬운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졌을까요? 바로 이 아간이라는 사람의 죄악 때문이었어요. 자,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신 게 뭘까요? 너희들 내 말 들어야 돼. 너희들 나만 의지하고 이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나와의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돼 라는 것을 바로 첫 번째 패배이자 마지막 패배인 아이성에서의 패배를 통해 알려주셨던 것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전쟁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 땅 분배예요. 이제 서른한 번의 전쟁을 통해서 칠 년 동안의 전쟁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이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정복하지 못한 곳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다 정복했다라고 생각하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땅을 이제 분배해야겠죠. 어떻게 분배했을까요? 이 땅을 분배하는 데는 몇 가지 규칙들이 있었습니다. 자, 뒤에 부분 먼저 볼게요. 땅 분배의 특징이 있었는데 첫 번째, 제비를 뽑았다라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떻게 나눠주면 좋, 좋을까? 제비를 뽑았어요. 자, 두 번째는 요셉과 레위 지파 대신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앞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열두 개의 지파가 있어서 야곱의 열두 아들이죠. 열두 아들이 열두 개의 지파를 이뤄서 한 민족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요, 야곱의 아들 두 명이 없어요. 요셉, 레위. 레위가 먼저, 레위와 요셉이 없네요. 왜 없을까요? 어디를 찾아봐도 없어요.
자, 첫 번째 레위는요, 여기 나와 있어요. 레위는 각 지파에 흩어져 모든 지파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돕는 이들이었습니다. 자, 그런 이유에서 레위는 땅을 분배받지 않았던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곳에 다 들어가 있던 게 바로 레위 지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셉은 어디 갔을까요? 요셉. 자, 요셉은 요셉이 아닌 요셉의 두 아들이 이곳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레위와 요셉이 빠지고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보이죠? 에브라임, 므낫세, 므낫세. 므낫세 왜 두 개인가요? 므낫세는 반반으로 나눠졌어요. 네, 간단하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땅이 분배되게 되었어요. 아, 참, 잘 그려, 잘 표현한 것 같아요. 귀엽게. 또 하나 기억하면 좋을 거는 시므온은 유다 지파 안에 있다라는 거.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 사사기 할 때 함께 배우, 배울까 모르겠네요. 아무튼 네, 시므온은 유다 지파 안에 있는 거 기억하면 네, 더 좋겠죠. 자, 마지막은 여호수아의 죽음입니다. 여호수아의 그리고 마지막 죽기 전에 했던 백성들에게 남긴 말 유언이에요. 자, 여호수아는 모세를 백성들이 존경했던 것처럼 존경받았던 지도자 중 한 명이었죠. 이제 광야를 지나 여리고를 정복하고 여리고의 땅을 다 분배해주고 나서 여호수아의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꽤나 많은 시간이 흘렀던 것이죠. 자, 간단합니다. 여호수아가 강조했던 것 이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직 하나님만 사랑해야 돼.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야 해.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해. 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이제 광야에서 가데스 바네아를, 광야를 지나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을 하고 왔던 사람 중 한 명이기도 했었죠. 여호수아는 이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을 들어가서 정복하고 배분하는 모든 기간을 통해 이 세 가지를 기억했던 거야. 아, 오직 하나님만 사랑해야 되는구나. 오직 하나님 말씀만 따라야 하는구나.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구나. 이것이 너무 중요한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 친구들 같으면 마지막 죽기 전에 자녀들에게 어떤 말을 남겨주고 싶나요? 가장 중요한 말이겠죠. 가장 핵심이 되는 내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 이것만은 너희들이 꼭 지켰으면 좋겠어 하는 거를 전해주어야 하겠죠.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에 입성해서 정복하며 느꼈던 것, 아, 오직 하나님밖에 없구나, 이거였어요.
여호수아의 마지막 이 고백, 마지막 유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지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자, 안타깝게도 그런데요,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지 못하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볼 게 바로 사사기의 이야기인데요. 사사기는 암흑시대라고도 불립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지 못했, 못했던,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지 못했고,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지 못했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지 못했던 모습이 바로 사사기의 모습이에요. 자, 우리 그것은 우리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오늘 네 가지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가나안에 들어갔던 것, 가나안에 정복했던 것, 자, 그리고 땅을 분배했던 것, 마지막 여호수아의 유언, 죽음, 이것들 기억하고서 이 가나안의 정복 이야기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으로 육 강 마치고요. 아마 음, 다음 시간까지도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함께 모일 수 있을지 그러지 못할지는 알 수 없지만요. 그럼에도 우리의 신앙훈련은 멈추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면서 끝까지 힘낼 수 있는 우리 신앙훈련팀 되길 바랍니다. 수고했어요.